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지연입니다. 강북구 풍수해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 강북구는 5월 15일부터 10월 15일까지 침수피해로 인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풍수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국지성 호우와 태풍 등 갑작스러운 기상변화로 인해 재해가 많이 발생하는 만큼 별도의 풍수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통해 철저한 사전 대비와 피해 발생 시 신속한 대처 및 복구를 위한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입니다. 15일에는 풍수해 재난안전대책본부 현판식, 빗물 펌프장 가동 준비 상황 점검 등 안정적인 풍수해 대책 추진을 위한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구는 해마다 풍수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축하여 집중호우와 장마, 태풍 등 각종 기상상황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도록 단계별 비상근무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구청 내 22개 부서와 13개 동주민센터가 협력해 24시간 상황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호우로 인한 하천 고립사고 예방을 위하여 우이천 산책로 출입시설의 진입 차단시설을 가동 중입니다. 차단시설은 상황실에서 원격 작동으로 신속한 개폐가 가능하여 안전사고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독거노인 등 재난취약자 24가구를 포함한 침수피해 우려 50가구를 돌봄 대상 가구로 지정하여 사전시설 점검 등 집중적인 관리를 할 수 있는 공무원 돌봄 서비스를 운영함으로써 재난 취약계층의 피해가 없도록 할 예정입니다. 구 관계자는 주민 여러분의 자가점검은 풍수해 피해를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며 기상특보 발령 시 집안 그리고 밖의 시설물을 점검하고 지원이 필요한 경우 해당 동주민센터 또는 구청 안전취수과로 알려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구는 저지대 그리고 반지하 주택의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한 침수 방지시설 설치와 개인이 부담하는 보험료의 일부를 정부에서 지원하는 풍수해 보험 사업도 연중 추진 중입니다. 두 서비스를 모두 동주민센터나 구청 안전취수과를 통해 신청 방법들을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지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